안녕하세요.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 방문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제 보여드린 저희 레드벨벳 아이들을 두 아이를 데리고 나왔는데요. 한 아이는 두 아이를 같은 날 같이 심어준 화분인데, 한쪽은 아이들이 월요일날 비를 흠뻑 맞고 이렇게 통통해요. 통통하고 잘 크고 있는 것 같은데, 이쪽의 아이는 <clears throat> 같이 물을 먹었는데도 이렇게 쪼글쪼글하고요. 힘이 없어요. 느껴지시죠? 그래서 이 아이를 한번 뿌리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왼쪽의 아이는, 이 아이는 괜찮고요. 이 아이를 한번 분리해서 여러분과 같이 한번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레드벨벳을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화분에서 심어준 지 얼마 안 됐는데, 자, 아이를 한번 훑어볼게요. 새 뿌리가 나고 있었어요. 이것 보세요. 보이시나요? 새 뿌리가 나고 있었는데 같이 물 반응을 못하고 있었네요. 이 아이가. 다시 한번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상은 없는 것 같고요. 벌레가 있다던가 깍지벌레가 생겼다던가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 뿌리가 끊어져요. 새 뿌리가 나고는 있었는데 안쪽에 다시 한번 이 아이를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말렸다가 심어줄까요? 아직 물기가 빗물 맞은 게 아직도 수분이 완전히 날아가진 않았네요. 화분 안속이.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예쁜데 왜 이렇게 흐물흐물한지 물 반응을 못해서 제가 걱정입니다. 자, 이 아이는 여기다 놓고 화요일날 비를 맞고 오늘이 일요일인데 아직도 밖에 있었던 아이인데도 아직 흙이 젖어 있어요. 안에는. 보이시죠? 제가 모래를 너무 많이 섞었나 봐요. 요거는 제가 강모래도 섞어주고 섞어서 심어준 화분인데 일단 흙을 다 털고 버리고 이건 다시 말리면 되니까요. 벌레가 생겼던 건 아니니까 말리고 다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중간에 흙 속에 있는 굵은 돌들을 골라서 밑에 깔아주고요. 이렇게 깔아주고 다시 심어주겠습니다. 심어서 마른 흙으로 심으니까 이 아이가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다시 심어서 지켜보도록 할게요. 저 아이처럼 잘 자라주면 좋으련만. 물 반응을 못하는지 아프지 말거라. 알겠니? 하고 부족한 부분 흙을 조금 더 채워주고요. 굵은 마사로 복토해 주겠습니다. 레드벨벳 앞으로 한번 더 쭉 지켜보고요. 눈여겨볼게요.
자, 복토를 하고 위에 복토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한번 꾹꾹 눌러주고요. 자, 레드벨벳 분갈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심어주었고요. 저희 아이 잘 자라는지 앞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같이 심어서 잘 살고 있는 아이와 이 아이 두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날짜를 써서 한번, 오늘이 11월 13일인가, 아, 14일인가요? 아무튼 날짜를 적어 놓고 상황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